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바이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된 주님이꿈꾸신교회 청년 추진호입니다. 어, 제가 쓰고 있는 성경책은요, 어, 바로 이 성경책입니다. 어, 지금도 몇 분 가지고 계실 건데, 이 성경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음, 주님이 꿈꾸신 교회로 개척을 하고 그 사용하는 성경책을 새 번역으로 바꿔서 교회에서 구매해서 사용하게 된 성경책이고요. 그때 당시에 이제 처음 교회에서 판매한 성경책입니다. 그래서 어떤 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, 주님이 꿈꾸신 교회에 이제 새 번역 성경이 처음 도입됐을 때부터 이제 사용하던 성경책이고요. 제가 이제 성경책을 조금 깔끔하게 보기는 했지만 항상 이제 들고 다녔고 항상 제가 봐왔던 그런 성경책입니다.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은혜 받고 항상 좋아하는 말씀, 마음에 새기고 있는 말씀을 이제 한번 나눠볼까 하는데요. 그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. 어, 이 말씀 내용이 이제 근심과 걱정이라는 주제인데, 어, 하늘에 나는 새를 보라, 들의 백합화를 보라, 아무 일도 하지 않으나 하나님께서, 너희 주 하나님께서 입히고 먹이시니 너희는 그것들을 너무 근심하지 말라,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. 제가 원래 계산적이고 생각이 굉장히 많고 걱정이 많다 보니까 주님보다 먼저 앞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되뇌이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근심 걱정들을 조금 내려놓고자 하면서 항상 이제 묵상하는 말씀입니다. 이것으로 제 바이블 챌린지를 마치고요. 어, 다음 주자로 바로 저희 교회의 한수민 자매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하는 이유는요, 아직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네. 한수민 자매가 또 재밌게 잘 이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